조금 춥나요? 아카키예비치 씨. 그냥 아카키 씨라고 불러도 될까요? 특수절도 혐의. 그런데 항소를 하셨네요? 본인이 유령이시라고... 그러면 굳이 항소까지 하실 필요가 있나요? 천국 가시려고요? 아, 죄송합니다. 그런데 왜 굳이 외투들만 골라서 원한을 풀려고 했다? 네, 뭐 아실 리가 없었겠죠. 네, 맞아요. 당신 같은 유령이 찾아오진 않았는데 벌레로 변한 자기 아들을 죽여서 재판에 선 남자를 도와준 적이 있었어요. 자기는 벌레를 죽였지 아들을 죽인 것이 아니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더군요. 먼 길 달려 찾아온 당신이 더 잘 알 것 같은데요. 뭐 해결하는데 어려워 보이지는 않아 보입니다. 일단 유령이니까 수감되어도 탈출하는 데는 어려울 것 같아 보이지는 않은데요. 수십 벌의 외투를 그것도 북극하고 맞닿아 있는 지방에서 훔쳐놓고 뭐가 그렇게 결백합니까? 당신이 유령이 아니라 사람이었으면 제가 안 맡았어요. 어쨌든 선을 실천했다? <clears throat> 네, 뭐 알겠습니다. 벌레로 변한 아들 사건만큼이나 재미있어 보이네요. 그런데 아카키 씨, 문제가 조금 있습니다. 당신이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일을 진행하죠? 지금도 저는 당신이 안 보이는데. 저는 여기 지금 앉아 있는데 아카키 씨는 어디 계시죠? 담배 한 대 피워도 되죠?
아, 네, 여기 있습니다.